님들 hi요, 재그입니다. 오늘도 바로 전 영상처럼 실력과 티어가 모두 오를 수 있는 습관에 대해 다뤄볼 건데, 만약 이전 영상을 안 보셨다면 꼭 보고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꽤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보세요. 예. 근데 세상에서 제일 쉬운 숫자가 뭔지 아십니까? 19만. 그러니까 이게 숫자가 19. <clears throat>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봅시다. 뒤에 나오는 내용이랑 어느 정도 연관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상대가 어디에 있을지 게임 내내 생각하면서 게임해야 된다는 소리죠. 이게 말만 들어도 어렵고 벌써부터 어지러워서 막 쓰러질 것 같고 하겠지만 생각보다 쉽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퀴즈 마냥 맞추라는 소리가 아니고 어디에 있을지 대강 짐작하고 게임하라는 소리죠. 보이는 상황을 예로 들어봅시다. 상대가 A러쉬를 오는 척 페이크를 주고 B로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돌리는 제트한테 하이 미드에 있던 체임버가 죽었습니다. 역시 우리 체임버는 항상 뒤지기만, 상대가 미드를 이미 지나갔거나 먹고 있다는 소리가 되겠죠. 제가 말했던 것처럼 상대가 어디에 있을지를 생각해 봤을 때 짐작 가능한 자리는 화면과 같을 겁니다. 미드에 대놓고 있거나 수비 기준 오른쪽 자리에 숨어 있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타일에서 high mid lurking을 준비하는 인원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미드에 있을 만한 각들을 전부 쪼개주는 모습입니다. 위에서 떨어진 건 소바 믿고 떨어진 건 아니고 사실 그냥 귀찮아서 막 했. 이렇게 발로란트는 있을 만한 곳을 전부 다 생각하고 신경 써야 되는 게임입니다. 진짜 피곤하죠? 이러니까 한두 판만 해도 진이 다 빠지고 피곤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체력 문제라고요? 뭐 어쩌라. 방금 상황은 체임버가 죽음으로써 생겼던 정보 덕에 더 확신을 가질 수 있었는데 정보가 없는 상황도 당연히 많겠죠? 이럴 땐 나라면 혹은 대부분이 어떻게 게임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 정답을 맞춘다는 느낌보단 어디에 있을지 짐작하고 다니라는 식으로 말씀드렸는데 어차피 뇌지컬이 성장할수록 정답에 가까워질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습관만 들이시면서 천천히 성장하시면 돼요. 어떤 느낌인지는 다음 챕터에서 한번 살펴봅시다. 상대 위치를 짐작하라고 말한 다음에 각 체크하라고 하니까 대충 감이 오시죠? 이게 진짜 뭐 브론즈 실버에서 너무 중요하다, 초월자까지는 진짜 필요한 기술이다, 이런 느낌이 아닙니다. 레디언트를 찍든 1등을 찍든 뭐 프로 선수가 돼 있든 뭐를 하든 내가 발로란트를 하고 있다면 항상 해야만 되는 거죠. 각 쪼개기가 왜 필요한지는 제 왼손 기본기 영상을 보시면 너무 잘 설명돼 있으니까 이거는 생략하도록 하고, 이 기본적인 걸 왜 말하고 있냐, 이걸 좀 설명해야겠죠. 결론은 이 기본적인 걸 상대가 있을 거란 생각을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는 몰라도 인게임에서 아예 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귀찮아서 그냥 shift 누르고 대충 나가고 조준선도 그냥 이상한 데 던져두고 나가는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간혹가다 생각이 많아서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아무튼 그냥 중요하다고 제가 강조하려고 하는 말 같죠? 제가 봤던 다이아 이하의 유저들은 그냥 싹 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월자 유저들도 집중력이 풀렸을 때는 뭐 비슷해지더라고요. 저도 게임하다가 체력이 딸리면 각 쪼개는 것도 귀찮아지고 뭐 상대가 어디에 있든 그냥 총으로 들이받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긴 하는데 이럴 때마다 항상 얻어 터집니다. 그리고는 꼴등하고 있는 거죠. 그럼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먼저 게임하면서 쌓인 상대 정보를 계속 기억하는 게 핵심입니다. 상대 위치를 짐작하려면 여러 근거가 필요하겠죠? 예를 들어 상대 소바가 시작하자마자 mid에 리콘을 날렸다면 high mid 아니면 B링크 둘 중 한 곳엔 무조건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상대가 B 사이트에 스파이크를 설치했고 1대1 상황이라고 가정해봅시다. 그리고 우리는 mid를 통해 B메인으로 도착했고 B메인을 지나 입구에 도착할 때쯤 스파이크가 설치가 되면서 상대가 사이트 밖으로 빠지지 못한 걸 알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사이트 안에 있다고 생각하고 각을 쪼개면서 가야 되는데 어디에 있을지 모르는 건 당연하죠. 그러니까 어디에 있을지 맞추는 게 아니라 짐작을 하면서 다니라고 했던 겁니다. 대충 들어가면서 보이는 각을 보면 백 사이트 양쪽 통로, 그 중간에 triple 박스 뒤, 그리고 박스 옆자리들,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붙어있는 걸 생각할 수 있겠네요. 만약 이 모든 자리들의 각을 쪼갠다고 치면 한 번에 하나씩 쪼개면서 마주치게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하나 클리어하면서 나아가라는 소리입니다. 상남자인 건 알겠는데 이렇게 냅다 shift 밟거나 뛰면서 그냥 나가지 말라는 소리예요. 제발 아시겠죠? 근데 이런 걸 안 해도 되는 상황이 딱 하나 존재합니다. 바로 시간 싸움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템포를 올려야 되는 상황 혹은 빠르게 지나가야 하는 상황들이 시간 싸움이 필요한 때가 되겠죠. 이런 상황일 땐 어쩔 수 없이 shift를 누르고 지나가야만 됩니다. 불리해도 시간이 없으면 어쩔 수 없으니까요. 물론 shift 누를 시간조차 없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각 쪼개기를 습관화시켜야 되는지는 감이 좀 오셨나요? 그냥 상대가 있을 것 같은 곳은 보이면 그냥 두개골 부숴버린다는 생각으로 싹 다 쪼개면 됩니다. 진짜 이게 맞아요. 또 프리 에임도 역시나 항상 상대가 있을 것 같은 곳에 둬야 합니다. 좀 당연한 소리죠? <laughs> 그러니까 조준선은 그냥 땅을 쳐다보거나 애매하게 벽에 던져놓는 게 아니고 상대가 나올 수 있는 곳에 계속 항상 매번 무슨 일이 있어도 올려놔야 된다는 거죠. 프리 에임 자체가 상대가 있을 만한 곳, 나올 만한 곳에 조준선을 두는 걸 말합니다. 각을 쪼개기 전에 벽에 조준선을 놓고 이렇게 나가는 것조차도 상대가 있을 만한 곳에 올려놓고 나가는 거죠. 이렇게 올려놓고 나가면 상대 머리 위에 조준선이 자동으로 올라가게 되니까요. 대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뭘 하고 있고 어떤 상황이건 중요하지 않죠. 무조건 앞서 말했던 것처럼 상대의 위치를 짐작하고 상대가 나올 수 있는 곳에 올려놔야 됩니다. 미니맵을 보든 팀원과 소통을 하고 있든 머리를 굴리고 있든 뭐 무조건입니다. 절대 예외인 상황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알아들었으면 끄덕. 정리하자면 상대가 어디에 있을지 생각하면서 게임을 하는 건 디폴트입니다. 생각이 정리되면서 상대가 있을 거라고 짐작되는 곳들 전부 각을 쪼개고 프리 에임도 최대한 완벽하게 두려고 해야 됩니다. 물론 시간이 없다면 각을 안 쪼개도 된다고 했었죠. 이걸 무조건 습관으로 만드세요. 진짜 이것만 해도 피지컬적으로 많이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발로란트는 멘탈 게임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발로란트를 비롯해 에임을 이용하는 게임의 대부분을 멘탈 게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에임은 안 좋은 습관이 생기게 되면 진짜 엄청 큰 타격을 입기 때문이죠. 제가 좋아하는 야구를 예로 들면 야구 역시도 멘탈 스포츠라고 불립니다. 투수가 스트라이크를 던질 줄 알아야 된다는 거 아시죠? 근데 투수가 멘탈적인 문제로 스트라이크를 던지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물론 타자도 공을 제대로 던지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평생 극복하지 못하면서 은퇴까지 하는 경우들도 꽤 있죠. 그래서 저는 이 멘탈 문제가 발로란트에도 존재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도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한 욕심 그리고 과한 두려움이 있죠. 과한 욕심이 생기게 되면 에임에 힘이 들어가거나 급해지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평소보다 더 과한 힘이 들어가면서 에임이 흔들리거나 동작이 잠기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 급해지는 경우엔 에임에 대한 제어력을 완전히 잃으면서 에임이 튀어다니게 되는 거죠. 그냥 쉽게 말해서 끔찍한 에임을 갖게 되는 겁니다. 끔찍. 과한 두려움이라고 하면 당연히 죽는 걸 두려워하는 걸 말합니다. 죽을까봐 무서워서 급해지고 상대보다 빨리 쏘려고 하다 보니까 반응 속도를 텐션으로 사용하게 되면서 정확한 에이밍이 되지 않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사실 욕심은 패시브까지는 아니라고 봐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에이스 욕심 아니면 쟤는 내가 꼭 잡겠다 뭐 요 정도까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두려움, 그니까 죽기 싫어하는 본능이 너무 크게 자리 잡는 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두려움을 갖게 되면 급해지고 욕심이 생기는 건 그냥 디폴트 값입니다. 패시브라는 거죠. 죽기 싫으니까 항상 상대보다 급하고 급하기 때문에 침착한 에임이 아예 나오지 않습니다. 또 죽기 싫어서 에임에 집중하다 보니 힘이 들어가면서 에임이 점점 안 좋아지기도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본인이 노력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당연히 네가 잘해야죠. 하지만 저도 당연히 겪어봤던 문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 만한 말 정도는 해드릴 수 있죠. 사실 과한 욕심이 드는 건 그냥 그 상황을 많이 겪어보면 자연스럽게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방금 내가 너무 에이스를 하고 싶었는데 이것 때문에 샷 미스가 났다면 그 이유를 되짚어보면 되는 거죠. 에임하면서 너무 힘이 들어갔다면 힘을 좀 빼는 연습들을 해주면 되는 거고, 피킹을 너무 급하게 나갔다면 다음부터는 그냥 하던 대로 내가 갖고 있는 템포대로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근데 두려움에 대해서는 진짜 할 얘기가 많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쫄보라서 생기는, 저도 사실 죽기 싫어서 급하게 반응할 때도 엄청 많고 침착함이랑 거리가 멀기도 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어차피 상대도 사람입니다. 상대도 죽기 싫고 질 것 같은 상황이면 무서워서 쫄아있고 패닉이 오고 한다는 거죠. 저는 이 생각 하나로 꽤 많은 걸 고칠 수 있었습니다. 어차피 상대도 사람이라 반응 속도가 나랑 비교했을 때 고만고만할 거라고 생각했고 그냥 내가 집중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누구도 최고로 집중한 상태일 때는 결코 느린 반응 속도가 나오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생각하면서 데스매치를 했습니다. 할 때마다 매번 맨날 생각했던 거죠.
예전에도 말했던 건데 인지하고 난 뒤에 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를 보고 난 뒤에 쏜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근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데스매치에서 죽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저도 데스매치에서 죽기 싫고 죽으면 짜증납니다. 근데 데스매치에서도 이러고 있는데 실전에서는 얼마나 난리가 날까 싶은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이런 생각들을 갖고 연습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침착하고 급하지 않을 수 있게 됐죠. 물론 지금도 급해지긴 합니다만 그럴 때마다 화면에 집중하면서 상대를 인지하고 난 뒤에 에임을 움직여 총을 쏜다. 그리고 죽는 거에 대해 어떠한 생각도 갖지 않는다. 그냥 나는 연습하는 중이라 아무 상관이 없다. 이런 생각을 갖고 연습했었죠. 실전에서는 이런 생각 없이 그냥 게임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실전에선 무조건 게임에 집중하고 아무 생각 없이 하면 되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과한 욕심과 과한 두려움은 내 에임에 안 좋은 습관을 만들고 이건 큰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도 사람이라 이런 게 생기지 않을 수가 없는데 다행히 고칠 방법이 있다는 거죠. 과한 욕심은 경험을 통해 내 문제점을 찾을 수 있고 연습을 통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 과한 두려움은 앞서 말했던 데스매치에서의 자기 암시를 통해 고칠 수 있죠. 우리의 티어를 바꿔줄 수 있는 한 가지를 고르라고 한다면 멘탈을 고를 정도로 멘탈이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하나만 바꿔도 피지컬과 뇌지컬, 게임 스타일까지 바뀌면서 결국엔 티어까지 같이 오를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지막은 자신만의 교전 스타일을 찾는 겁니다. 교전 스타일은 크게 무빙과 에임법을 말하는 거죠. 예를 들어 앉기 무빙을 빠른 템포로 써봤는데 총이 너무 안 맞는다. 그럼 본인의 스타일이 아닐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물론 연습을 통해 본인의 스타일로 만들 수도 있고 부족했던 숙련도가 채워지면서 더 잘해질 수도 있긴 하겠지만요. 근데 템포를 좀 더 느리게 하고 총 쏠 때마다 짧게 앉으면서 게임하니까 총도 잘 맞고 게임도 잘 풀린다. 그러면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냥 본인에게 잘 맞았던 조준선을 쓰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에임법에 손대는 건 진짜 비추천합니다. 애초에 에임은 수정한다고 하루 이틀 만에 딸깍 고쳐지는 영역도 아니고 무의식이 쌓이면서 성장하는 부분이라 고치는데 스트레스가 진짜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바로 직전에 말했던 것처럼 습관들만 고치는 게 편합니다. 길어봐야 2, 3주 정도면 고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추천하는 게 뭐냐고 여쭤보신다면 좀 알아서 하시는 게 낫죠. 저는 템포를 건드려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개인적으로 에임에 집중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각을 쪼개기 직전이거나 무빙하면서 에임을 수정하기 바로 직전에 필요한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저는 우스갯소리로 도움닫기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를 예로 들어볼까요? 저는 각을 쪼갤 때 이렇게 한 박자 쉬면서 나갑니다. 이게 약간 나가기 전에 집중력을 끌어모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무빙을 할 땐 빠른 템포로 합니다. 좀 역설적이죠? 각을 쪼갤 땐 긴 템포를 활용하면서 무빙에선 빠른 템포를 활용한다니까 이 둘이 다르잖아요. 무빙은 상대가 맞추기 힘들게 그리고 턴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연습을 한 결과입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무빙 스타일은 연습을 통해 바꿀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처럼 연습하셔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찾아도 좋고, 아니면 내가 이렇게 하니까 총이 잘 맞더라 하는 부분을 찾아 나가셔도 좋습니다. 어차피 이 게임은 멘탈 게임이고 본인이 만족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소용이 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내용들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영상을 두 개로 나눠서 올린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런 영상을 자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은 하는데 진짜 좋은 주제가 이렇게 생각이 나질 않아서 좀 힘들긴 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머리 굴려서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영상에도 진짜 도움이 되는 게 많은데 진짜 왜 안 보는지 모르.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